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오은영이 아내에게 상의하지 않고 대출을 받아 거액의 빚을 진 남편에게 일침을 가했다. 15일 방송된 MBC 오은영 리포트 결혼지옥 이하 결혼지옥에서는 오은영이 양파 부부와 상담을 진행한 장면이 전파를 탔다. 이날 남편은 아내에게 상의하지 않고 대출을 받았고 2억 9천만 원의 빚을 졌다. 남편은 시행 쪽으로 많이 했다고 보시면 된다. 함바집 개념으로 보시면 된다. 함바집을 하면서 굵직한 기업이 들어가 있는데 그 직원분들이 숙식을 이용하겠다고. 국내에서는 두 번 정도 실패가 있었다 라며 밝혔다. 오은영은 원래 시행 쪽 일을 하시냐라며 물었고 남편은 직업이 사무기기 렌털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다방면에 거래처들이 많다. 모델하우스나 시행사나 건설사나 거래를 하다가 나름 알아본 거다. 옆에서 이런 사람을 소개해 줄 테니 거기랑 손잡아 보고 사업을 늘려가라라고 해서 하게 된 거다 라며 털어놨다. 남편은 투자는 있는 것만 갖고 해야 되는데 대출을 받아서 했는데 원금이라도 회수하면 그런 문제가 없었는데 원금은 원금대로 사라지고 빚은 빚대로 남보이자가 또 더해지고 라며 월 이자가 400만 원이라고 고백했다. 오은영은 부부는 함께 해야 되는 게 굉장히 많다. 집 안에서 공간을 함께 쓴다. 아이들을 함께 양육한다. 당연한 거다. 그러면 대출받을 때는 당연히 의논을 해야 한다. 안 하셨다. 그 이유가 궁금하다 라며 질문했다. 남편은 아내가 사실상 이야기를 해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관심사 바뀐 걸로 생각하게 된 거다. 이야기를 하면 근심만 만들어주지 해결 방법을 찾아주거나 조언이 없다고 생각했다 라며 설명했고 아내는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상의를 해서 의견을 이야기하면 내가 뭘 알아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야기가 하기 싫은 거다 라며 탄식했다. 오은영은 두 분의 대화에서 너무 깜짝 놀랐다. 남편은 처음부터 끝까지 뭐라고 하시냐면 당신이 경제적으로 모르기 때문에 이 상황을 안들 해결할 수 있냐라고 하신다. 함께 살아가는 배우자한테 어떻게 이야기를 안 하고 대출을 한 게 중요한 거다 라며 못 박았다. 오은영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걸 안 한 것에 대해 굉장히 미안하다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저는 깜짝 놀랐다. 너무 당당하시더라. 빚을 이렇게 졌는데 아내가 경제에 대한 상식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윽박지르고 타박을 하고 이건 아니라고 본다. 제가 조금 더 오래 살지 않았냐? 의사고 전문의고 다 떠나서 인생의 선배로서 말씀드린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라며 일침을 가했다.